돈에 욕심이 좀 많죠. 첫째는 왜 돈을 쫓아서 가는 사람들이 좀 많다고 보입니다.
네.
부지런도 하고 일밖에 모르고, 첫째는 예, 그러다 보니 자기 몸 망치는 줄을 모르고 가고 있다.
네네네. 아, 네.
소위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소띠하면 우직하다, 순하다, 착하다, 하나밖에 모른다, 이러한 이미지들이 강한데 금전에 관해서는 어떠한 성향을 갖고 있을까요?
돈에 욕심이 좀 많죠. 첫째는 왜 돈을 쫓아서 가는 사람들이 좀 많다고 보입니다.
네.
부지런도 하고 일밖에 모르고, 첫째는 예, 그러다 보니 자기 몸 망치는 줄을 모르고 가고 있다.
네네네. 아, 네.
소위.
아, 나이대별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2021년도 나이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
네.
25살 되시는 정축생의 소띠요.
25살은 실제적으로 많이 바쁘게 왔다 갔다를 많이 할 것 같아요.
네.
예, 그러다 보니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도 태반일 거고, 단 돈의 금전의 문제에서는 돈이 모인다 안 모인다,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가 아닐 걸로 보입니다.
네네네.
25살은. 그러니 내가 명예를 얻는 사람은 있는 반면 금전에는 크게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는 없는 걸로 보여요.
네. 자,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
네.
37세 되시는 을축생의 소띠입니다.
금전운도 좋고 돈이 모이는 것도 좋고 명예도 있답니다.
네. 네.
<laughs> 하지만 항상 그게 있습니다.
네.
사람들로 인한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.
네. 혹시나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좋은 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은요. 49세 되시는 계축생의 소띠입니다.
계축생은 실제적으로 다른 것보다 자기 몸 관리부터 하기를 바랍니다.
네.
금전운은 들어오지는 않을 걸로 보이고, 실제적으로 있다고 해도 나가는 돈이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.
예.
하지만 개중에는 운이 따르는 사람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.
예. 그렇죠. 그렇죠.
네.
마지막입니다. 61세 되시는 신축생 소띠입니다.
이분들은 실제적으로 여지껏 부지런히 왔다면은 부지런히 그 선에서 멈출 겁니다.
네.
하지만 부지런히 못 온 사람들은 기운에 따라서 그만큼 나락으로 좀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.
예.
그러니 부지런한 사람은 덕이 될 것이고, 실제적으로 부지런을 못 들었다면 소띠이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.
예. 네네. 그렇죠.
자기 일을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들 걸로 보입니다. 실제적으로 조상님들의 숭배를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내년에 좋게 넘어가실 것 같고, 좀 내가 힘들다 보니 조상님을 좀 등한시 했던 분들은 조금 많이 힘들 걸로 보입니다.
네. 예. 네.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
오늘도 선생님과 이렇게 띠별, 바로 소띠의 금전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을 꼭 필수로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선생님에게 힘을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